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목소리 들리시나요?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 안 들리시나? 들리세요? 제 목소리? <laughs> 아, 저번 주에 인사이드 윌리엄 공연 끝나고 아, 사실 라이브를 하고 싶었는데 아, 또 정리할 겸 하고 싶었는데 제가 아가사 첫 공까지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참 아, 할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아가사 첫 공까지 잘 올리고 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이렇게 지금이라도 잠깐이라도 켰, 퇴근길에 잠깐이라도 켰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도 계시고 다음에 오실 분들도 계실 텐데 재밌게 보셨다면 다행입니다. 아, 아가사 얘기부터 해보자면 사실 어, 노래도 엄청 어렵고 역할도 어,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표현할 여지가 굉장히 많은 역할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관계성도 되게 중요하고 그래서 조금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던 작품입니다. 텍스트적으로나 캐릭터적으로. 어, 좀 십 주년이고 어, 그동안 레이몬드를 하셨던 분들이 만들어 놓은 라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도 새로운 라인을 만들 수 있을 거, 있었던 거라 그분들이 했던 고민과 함께 덧 입혀서 연출님과 함께 고민하면서 단순히 아가사를 사랑하는 꼬마 탐정이 아니라 아가사를 존경하고 아가사를 사랑하는 어, 그런 꼬마 탐정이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좀 음, 뭐랄까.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저도 어떠한 실수를 해서 아가사를 의도치 않게 살의에 휩싸이게 하고 위협에 빠지게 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더 표현하면 이 인물이 좀 구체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 되게 어려운 부분이었기도 하고 대본에 많이 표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더 명확하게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음. 아가사는 제가 연습하면서 아, 이 작품은 진짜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 많구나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달랐을 수도 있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던 레이몬드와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더 재밌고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인사이드 윌리엄이 끝났어요. 여러분, 어떡하죠? 벌써 그리워요. 파라다이스가. 파라다이스가 너무 그리워요, 벌써. 여러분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또 좋은 공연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항상 제가 공연하면서 아, 이 작품이 끝나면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막 이런, 이런 생각이 막 들고 했었는데, 음, 이번 햄릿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내가 행복한 곳이 파라다이스니까 이 작품이 끝나더라도 음 그래, 내 파라다이스는 끝나지 않았으니까 이 작품도 어쩌면 영원히 내가 행복한 한 내 주변에 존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너무나도 행복한 기억을 안고 마무리했습니다. 그동안 햄릿 그리고 셰익스피어의 집필실에 있었던 모든 캐릭터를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아가사 시작했는데 아, 고민을 놓지 않고 완벽한 공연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정화 누나랑 재범이 형, 재범 선배님이랑 해서 너무 좋았어요. 저의 우상들과 공연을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 재밌었어요. <laughs> 앞으로도 행복하게 공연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해지기 위해서 여러분도 공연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좀 아파 보였는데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전 멀쩡해요. 건강하답니다. 아, 이거 가까이서 찍으니까 또 동그래 보이네. 여러분, 퇴근길 갑작 라이브 많이 많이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앞으로 미궁 속에서 아가사, 사라진 아가사를 찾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많이 많이 보러 와 주실 거죠? 노력하고 있을게요. 이제 다시 시작될 은하철도, 은하여행도 기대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 또 킬게요, 라이브. 안녕. 조심히 들어가세요. 좋은 밤 되세요.